가게 된 양용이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될 건데요. 제 유튜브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유튜브를 마인크래프트 아시나요? 그 게임으로 유튜브를 자주 올릴 거예요. 다른 게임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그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그 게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면은 제가 나중에라도 해보겠습니다. 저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도 여러분들 저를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방송이니까 오늘은 그냥 설명하는 그걸로 영상을 찍은 건데요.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영상을 올릴 거니까 그때 영상을 많이 봐주셨으면, 그때부터 이제 영상을 많이 올릴 거니까 그때부터 영상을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안녕.